La Nuova Dolce Vita. 달콤한 인생이란 우리 가까운 곳에 존재한다. 평화로운 서울의 아침, 때로는 자세히, 가끔은 멀리. 이곳을 새로운 시선으로 마주할 때 처음 만나는 낯선 세계에 온 것 같은 신선한 설렘을 전한다. 평범하게 흘러가던 순간들은 빛나는 시간으로 변화하고 온전히 혼자만의 시간으로 나의 영감을 채워준다. 그들과 완벽하게 함께하는 열정으로 나를 완성하여 주는 순간들. 가장 빛나고 가치 있는 것들은 언제나 닿을 수 있는 거리에서 영원히 함께할 것처럼 존재하고 있다. 고요함과 평화로움이 찾아드는 밤, 하루의 호흡을 고르며 나에게 묻는다. 내가 꿈꾸던 달콤한 인생을 만났는가? 나의 답은 그렇다. 바로 지금 이 순간. La Nuova Dolce Vita.